느헤미야 4장 1절로 10절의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느헤미야 4장 1절로 10절의 말씀, 제가 1절 말씀 먼저 봉독합니다. 산발랏이 우리가 성을 건축한다 함을 듣고 크게 분노하여 유다 사람을 비웃으며 자기 형제들과 사마리아 군대 앞에서 말하여 가로되 이 미약한 유다 사람들의 하는 일이 무엇인가? 스스로 경고케 하려는가? 제사를 드리려는가? 하루에 피력하려는가? 소화된 돌을 흙무더기에서 다시 일으키려는가 하고 암몬 사람 도비야는 곁에 섰다가 가로되 저들의 건축하는 성벽은 여우가 올라가도 곧 무너지리라 하더라. 우리 하나님이여 들으시옵소서. 우리가 업신여김을 당하나이다. 원컨대 저희의 욕하는 것으로 자기의 머리에 돌리사 노략거리가 되어 이방에 사로잡히게 하시고 주의 앞에서 그 악을 덮어두지 마옵시며 그 죄를 도말하지 마옵소서. 저희가 건축하는 자 앞에서 주의 노를 격동하였음이니이다 하고 이에 우리가 성을 건축하여 전부가 연락되고 고가 절반을 미쳤으니 이는 백성의 마음 들여 역사하였음이니라. 산발랏과 도비야와 아라비아 사람들과 암몬 사람들과 아스돗 사람들이 예루살렘 성이 중수되어 그 퇴락한 곳이 수보되어 간다 함을 듣고 심히 분하여 다 함께 꾀하기를 예루살렘으로 가서 쳐서 요란하게 하자 하기로 우리가 우리 하나님께 기도하며 저희를 인하여 파수꾼을 두어 주야로 방비하는데 유다 사람들은 이르기를 흙무더기가 아직도 많거늘 담보하는 자의 힘이 쇠하였으니 우리가 성을 건축하지 못하리라 하고. 아멘.
아멘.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거짓 평화를 경계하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유다 사람들의 성을 이제 하나로 연결시키는 것이 완공이 되었습니다. 그렇지만 그 높이는 원래 쌓으려고 하는 것의 절반에도 채 미치지 못한, 그리고 가장 많이 올라갔다고 해도 절반 정도 올라간 그런 상황을 지금 보면서 이 산발랏과 도비야와 또 그 아스돗 사람들이 이 모든 상황 속에서 축하하고 격려하고 잘했다라고 칭찬하는 게 아니고 비웃고 조롱하고 다시 그 성을 무너뜨리려고 하는 일들을 벌인다라고 하는 것을 지금 성경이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죠. 왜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가?
이 사마리아의 총독인 산발랏이 사실은 대단한 영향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새로운 예루살렘의 총독이 내려온다고 이야기할 때 그 지위도 동등한 총독이지만, 그리고 한편으로 보면 그 아닥사스다 왕의 총애를 받는 사람이 내려왔기 때문에 어떤 면에서는 같이 잘해보고 싶은 마음도 있었을 것 같아요. 나한테 와가지고 먼저 화친을 말하고 나한테 와가지고 먼저 도움을 구하고 머리를 숙이면, 아, 그러면 내가 좀 생색을 좀 내면서 좀 도와줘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겁니다. 그런데 전혀 그런 것 없이 와가지고 열심히 자기의 성을 쌓으니까 괘씸도 하고 우습기도 하고, 그리고 그것을 한번 밟아줘야 되겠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는 마음들이 일어났다는 거죠. 그리고 늘 언제나 유다 사람들이 사마리아를 우습게 알았던 그 문화적인 배경이 있기 때문에 더 유다 사람들을 심하게 핍박하는, 그래서 사마리아가 만만한 사람들이 아니라고 하는 것을 계속 주입시켜줘야 된다라고 하는 생각을 가진 이 사람들이 그것을 그냥 그렇게 편안한 마음으로 바라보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업신여김, 그 욕하는 것들을 그들이 그렇게 이야기하는 상황인데 도대체 느헤미야가 어떻게 알았을까요? 이쪽 사람들은 이쪽에서 떠들고 있는데 예루살렘에 와 있는 느헤미야는 도대체 그 사람들의 이야기를 어떻게 들었을 것 같습니까? 그 사람들과 유기적인 관계를 맺고 있는 사람들이 다 소식을 물어 날라주는 거예요. 저 사람들이 지금 이렇게 마음먹고 있다. 저 사람들이 지금 이렇게 행동하려고 한다. 저 사람들이 지금 힘을 써서 우리를 무너뜨리려고 하면 우리는 아무것도 되어지지 않는다. 10절에 보니까 유다 사람들이 이르기를 담보하는 자의 힘이 쇠하였으니 우리가 성을 건축 못할 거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성을 완공하기도 전에 이미 패배한 거죠. 성을 쌓아 올리기도 전에 이미 마음들이 그렇게 둘로 나누어져 있는 것을 보는 것입니다. 성을 쌓기는 쌓지만 한쪽으로는 저 사람들과 평화가 깨지면 안 되는데 라고 하는 불안과 염려가 늘 있는데, 아니나 다를까 쌓고 있는데 벌써 저쪽에서 분노하고 무너뜨린다라고 하는 이야기 들으니까 그냥 마음이 벌써 주저앉아 버렸어요. 왜 성이 안 지어졌느냐? 상황과 조건이 안 돼서 안 지어진 게 아니고요. 그것을 감당할 만한 믿음이 서지 않았기 때문에 안 지어진 거예요. 느헤미야라고 하는 한 사람이 내려와서 왕의 조서를 가지고 그 건축에 쓸 재료들을 공급해 줄 수 있기 때문에 성이 건축되었지, 그 재료가 없었으므로 지금까지 성이 건축되지 않은 거예라고 하는 거는 뭐예요? 핑계라는 거예요. 핑계.
그 사람이 재료를 가져왔기 때문에 성이 건축되는 게 아니고 그 성을 건축할 믿음과 결단과 의지가 서지 않았기 때문에 성이 서지 않은 것입니다. 여러분, 상황과 조건이 만들어내는 숫자는요, 상황과 조건이 변하면 변하게 돼 있어요. 상황과 조건이 만들어내지 않는 결론은 오직 믿음으로 만들어낸 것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있어도 믿음의 사람이 없으면 서지 않아요. 그 예루살렘 성벽을 중건하는 일에 각자 대제사장의 가문과 여러 지방의 유력자들이 나서서 각자 자기 기쁜 뜻대로 헌신하고 봉사해 성이 이어지기는 했는데 왜 서지 못하느냐를 보여주는 단적인 평가가 바로 여기 있다는 것입니다. 누가 한번 위협하면 주저앉아 버려요. 어떤 한 어려움이 들어오면 그냥 포기해버려요. 그리고 변명하는 거예요. 우리 힘이 다 끝났어. 흙무더기는 아직 많이 있지만 못 싸울 거야. 저 사람들이 와서 훼방하면 이 성 쌓기도 힘들어 죽겠는데 어떻게 우리가 저 사람들과 맞서 싸울 수 있겠어? 안 돼. 안 되는 게 머리에 이미 박혀 있는 거예요. <clears throat> 여러분, 우리가 그렇게 위험하지만 또 그렇게 즐겨 먹는 사람들이 있는 생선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 생선 이름 아시죠? 복어라고. 복어에 아주 치명적인 독이 있어가지고 잘못 복어를 다룬 사람이 내놓은 그 복어는 사람을 죽게도 하죠. 여러분, 그런데요, 복어를 양식해서 세대가 바뀌면 복어의 독이 없어져요. 복어를 양식해가지고 세대가 바뀌면 <clears throat> 복어에는 단 1%의 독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그 양식장 그물망 밑으로 자연산 복어가 들어오면 그 안에 있는 모든 <clears throat> 양식 복어가 다 독 있는 복어가 돼버려요. <clears throat> 왜 그런지 몰라요. 왜 갑자기 독이 하나도 없던 복어가 갑자기 자연산 복어가 들어오면 모두 다 독을 품는지 아직도 과학자들이 설명을 못하고 있어요. 그래서 양식장에서 꺼내온 복어라고 하더라도 행여 자연산 복어가 한 마리라도 들어왔을지를 모르기 때문에 복어는 무조건 복어를 다룰 수 있는 자격증을 가진 사람만이 해체할 수 있어요. 아, 이거 양식 복어야, 내가 할게 해가지고 했다가는 다 그냥 하나님 앞에 서는 거예요.
개런티가 안 돼요. 이게 이 양식장 안에 자연산 복어가 한 마리도 안 들어왔다라고 그 양식업자가 개런티를 못하기 때문에 복어는 무조건 자격을 가진 사람이 해체하게 돼 있어요. 여러분, 공동체 안에 우리는 정말 믿음 있는 사람이고 우리는 순수한 사람이라고 우리가 생각해도 사단이 한 사람만 불어놔도요, 다 마음에 독을 품는 경우가 있습니다. 원치 않아도 그렇게 돼요. 독이라고 하는 게 꼭 남을 해하는 독이 아니에요. 염려하는 마음, 불안한 마음, 믿음을 파괴하는 마음 순식간에 퍼져요. 해체할 수가 없어요. 지금 모든 게 다 준비가 되어져 가지고 가는데도 저쪽에서 뭐 한다고 하는 소리만 들어도 주저앉아 버리는 거예요. 되어지지 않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지금 그 사람들이 왜 성을 건축하지 못했느냐? 이렇게 성을 건축하다가 일어날 분란들, 이렇게 성을 건축하다가 일어날 싸움들, 이게 무서우니까 못하는 거예요. 그냥 이대로가 좋사오니, 이 평화가 좋사오니, 옛날에는 우리가 여기서 예배도 드렸고, 옛날에는 우리가 이렇게 모여서 많은 거 했고, 옛날에는 옛날로 족하고, 지금은 그냥 싸우지 않는 게 좋은 거예요. 평화로운 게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안 되는 것입니다. 느헤미야가 와가지고 성을 쌓는다고 하니까 안 한 사람들의 내면에 뭐예요? 야, 이거 틀림없이 싸움이 날 텐데, 이거 틀림없이 저 사람들이 들고 일어나가지고 또 우리를 괴롭힐 텐데, 왜 원치도 않는데 와가지고 이런 일들을 벌이는지 도무지 이해가 안 된다. 불평하는 사람들이 한둘이 아니었을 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유다 사람들이라고 하는 많은 사람들이 그 소리를 듣자마자 다 주저앉아 버렸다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더 나아가서 믿음의 소리는 잘 퍼지지가 않아요. 믿음의 결단의 소리는 잘 퍼지지가 않습니다. <clears throat> 염려와 근심의 소리는요, 조용히 말해도 방방곡곡으로 퍼져요. 나 내일부터 결단하고 새벽기도 나갈 거야. 그럼 격려해 줘야 되잖아요. 네가 지금까지 안 했는데 아예 그냥 잠이나 더 자. 주저앉히는 얘기가 쉽게 나온다는 거예요. 아, 나 이번부터 뭐 어떻게 할 거야. 하던 일이나 열심히 하시지. 주저앉히는 얘기가 더 쉽게 나오게 돼 있어요. 아, 그래. 그 감당할 수 있도록 우리가 기도해 줄게. 우리가 격려해 줄게. 지지해 줄게. 깨워줄게. 그게 잘 안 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변화를 만들어내는 건 상황과 조건이 아니에요. 변화를 만들어내는 건 그 어떤 상황이라도 그것을 뛰어넘으려고 하는 믿음의 의지가 설 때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이게 하나님이 이 예루살렘 성을 세우는 일에 있어서 믿음의 사람 느헤미야를 그 먼 거리를 통해서 여기까지 오게 하신 이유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환경이 조성이 됐다고 사람들이 있더라고 교회가 서는 게 절대로 아니라는 것입니다. 교회는 오직 어떤 사람들을 통해 서느냐? 믿음이 있는 사람들을 통해 서는 거예요. 믿음에 있는 사람들이 믿음의 역사를 보리라고 결단하고 나갈 때에 하나님의 그 믿음의 역사를 통해서 하나님의 거룩한 역사를 허락하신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다고 성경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영원하신 주님께서 교회의 머리 되셨는데 왜 교회는 날씬했다가 뚱뚱했다가 커졌다가 작아졌다가 왜 그럴까요? 이 교회가 외양의 변화가 중요한 게 아니고 내면에 정말로 머리 되신 주님을 따라서 온전히 순복하려고 하는 사람들을 계속 키질하는 역사가 있는 것뿐이에요. 제가 한번 질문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제 키에 몸무게가 한 300파운드 난다라고 한다면 제가 부응한 겁니까? 살찐 겁니까? 여러분, 숫자는요 의미가 없을 때가 많아요. 그냥 덩어리일 뿐이에요. 덩어리. 살 덩어리, 근심 덩어리, 염려 덩어리. 덩어리가 많은 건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그것이 하나님 안에서 믿음의 명령을 따라서 하나님의 말씀에만 반응하고 하나님의 뜻을 성취하는데 사용되어질 때에 비로소 그리스도의 몸이 되는 거예요.
아멘.
예루살렘에 수많은 덩어리들이 있었어요. 덩어리들이. 그 덩어리들이 다 지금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처럼 했지만 염려와 근심이 오니까 다 믿음의 덩어리인 것처럼 됐는데 염려 덩어리, 근심 덩어리, 낭망 덩어리, 덩어리들이 됐다는 거예요. 그 덩어리로는 하나님의 성이 서지 않아요. 근데 거기에 믿음의 사람이 서서 믿음의 역사를 써가겠다라고 결단하니까 변화가 일어나더라는 거예요. 역사가 나오더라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는 이 거짓된 평화와 타협할 수가 없다. 우리는 하나님과 화평을 이루더라도 세상과는 우리는 화평하기를 원치 않는다라고 하는 분명한 기준을 서니까, 하나님과 화평을 이루고자 했던 믿음의 사람이 서니까 지금은 어려운 것 같고 힘든 것 같고 도전이 있는 것 같고 안 되는 것 같지만 하나님 역사가 서더라. 이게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지금 배워야 될 가장 중요한 가치라는 것입니다. 참 많은 주의 종들이 교회를 회복시키고 또 온전케 하려고 애를 쓰다가 낙망하는 경우를 보면 참 저도 마음이 좀 안 좋고 아파요. 제가 아는 목사님은 팬데믹 전에 부임해가지고 부임하자마자 팬데믹이 시작돼서 어디 한 군데 심방도 못 가고 그냥 영상으로만 쭉 하다가 어떻게든지 교회를 좀 붐업하려고 애를 썼는데요.
다른 목사님이 저한테 전화해가지고 목사님, 목사님, 그 교회에 갑자기 청빙 광고가 떴어요. 예? 그 교회 목사님 오신 지 이제 3년 반 됐는데요. 아유, 그 교회가 그렇더라고요 하면서 얘기를 전하는데 너무 마음이 아픈 거예요. 아무리 애를 써도 안 되는 상황이 있을 수도 있겠죠. 아무리 버티고 버텨도 미래가 보이지 않는 상황 때문에 절망할 수도 있습니다. 또 하나님께서 또 새로운 길로 이끌어 주실 수도 있겠죠. 여러분, 그렇다고 어떤 교회나 어떤 목사님이 잘못됐다고 제가 비난하려고 이 말씀을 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절망감이 빠져들게 되면 도무지 안 되겠다라고 하는 생각이 한번 그 뿌리를 내리기 시작하면 그것을 넘어서기가 너무 어렵다는 말씀을 제가 드리고 있는 거예요. 심지어는 주의 종도 그 상황을 넘기기가 너무 어려운 순간들을 맞이할 때는 때로는 내려놓게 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교회에 와서 여기까지 이 자리를 지킨 여러분들을 제가 존중한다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렇지만 여러분, 버텨내는 게 이제 아니고 이제는 어떻게 해야 돼요? 세워 올려야 돼요. 세워 올려야 되는 때를 우리가 맞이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드리면 죄송하지만 우리를 슬림하게 하신 이유는 뭐예요? 건강해지도록, 진짜 믿음의 사람이 교회를 세우도록 하셨다라고 우리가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옛날에 뭐가 어떻게, 옛날에 뭐가 많고 옛날 생각은 이제 하지 마세요. 지금 현재에 집중하십시오. 지금 현재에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이 무엇을 하실 것인가를 기대하시고 그 하나님이 하실 일에 우리가 버려야 될 살덩어리가 아니고 믿음의 덩어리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믿음의 사람으로 주의 온전한 몸으로 세워지기를 기대하고 결단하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 사용되어지다가 주님 만날 때까지 그렇게 사용되어지다가 주 앞에 서는 사람이 되겠다고 결단하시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